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맥체인 성경읽기 시간입니다. 오늘 3월 4일 맥체인 성경읽기 출애굽기 15장, 욥기 33장, 누가복음 18장, 고린도후서 3장입니다. 오늘 저녁에는 고린도후서 3장 말씀 우리 함께 보길 원합니다. 제가 이제 고린도후서 3장 말씀을 보니까 좀 어렵다는 느낌 들더라고요. 이제 어쨌든 제가 좀 설명을 좀 해드릴 테니까 주의 깊게 잘 들어보시고 성경 말씀 잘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고린도서 3장 1절에 사도 바울이 그런 얘기를 하죠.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네게 붙이거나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추천서라고 하는 것은 1세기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복음을 전하러 여기저기 다녔거든요. 그래서 저 사람이 진실한 종인지 누구에게 추천서를 가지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사도들의 추천서라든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가 써줬다든지 뭐 요한이 써줬다든지 그런 걸 보면은 아, 이 사람은 진실한 종이구나. 그리고 받아들이고 말씀을 배우고 그렇게 한 거죠. 뭐 지금처럼 무슨 목사 정상적인 학교를 나왔다든 졸업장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단적인 그런 사람들도 많았기 때문에 저런 추천서들을 이제 받아가지고 가고 이제 그렇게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안디옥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가 성령의 감동으로 바나바와 바울 둘이 이제 선교 사역 시작했잖아요. 그렇게 해서 무슨 사도들의 추천서 그런 건 뭐 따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을 공격하는 사람들이 저 사도 바울은 진실한 주의 종이 아니다, 참 사도가 아니다, 공격적으로 나오는 사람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추천서 얘기를 이제 언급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을 공격하는 사람들 때문에 추천서에 관한 얘기를 안 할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은 저런 추천서를 가지고 갈 필요가 없다, 그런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3절에 너희는 바로 고린도 교인들 너희가 바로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가 아니냐. 바로 하나님께서 먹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께서 쓰신 거고, 돌판이 아니라 너희 마음판에 성령께서 쓰신 그리스도의 편지가 너희가 아니냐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향해서 하고 싶은 말씀을 즉 고린도 교인들에게 마음에 그들의 삶 속에 고린도 교인들을 통해서 드러났다는 것이죠. 너희 자체가 그리스도의 편지다. 바로 성령으로 쓴 그리스도의 편지가 아니냐. 그리고 너희가 내 추천서가 아니냐. 무슨 추천서가 따로 필요가 있겠느냐. 그런 얘기를 사도 바울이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자기 자신의 그 직분에 대해서, 이 사도 직분에 대해서 아주 정당한 그리고 상당한 이런 자부심이 있었어요. 놀라울 정도의 자부심이 있었는데, 어떤 자부심이 있었냐면 3장 6절에 우리를 새 언약, 바로 신약이죠. 복음, 예수 복음의 신약, 이 신약의 일꾼 되기에 참 만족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새 언약, 신약의 일꾼, 복음의 일꾼으로 된 것이 참 만족스럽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기 복음의 일꾼인 자기 자신을 지금 모세와 비교를 하고 있어요. 7절 중간에 보면 뭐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모세의 얼굴의 영광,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럼 모세가 바로 옛 언약, 구약의 그 율법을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백성들에게 전달받게 한 그 옛 언약의 일꾼이었던 것이죠, 모세가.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예수님의 복음의 일꾼인 자기를 율법의 일꾼인 모세와 지금 비교를 하고 있는 거죠. 저 얘기는 상당한 엄청난 얘기예요. 사도 바울 당시에 모세라고 하면 사실 구약 전체적으로 볼 때 모세처럼 위대한 주의 종이 없어요. 그 하나님께 직접 말씀을 하시기를 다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실 말씀이 있을 때 꿈이나 환상을 통해서 얘기를 하는데 모세는 직접 대면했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 사람이 전에도 후에도 없었던 유일무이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모세가 그 중간에 그런 얘기도 나오지만 그 시내산에 이제 하나님 이제 뵈러 올라갔어요. 성막에 관한 지시를 받으려고 시내산 위로 올라가서 40일 정도 거기 있어요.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40일 정도 기도를 하면서 거기 있었는데, 그렇게 하나님과 가까이 대면해서 말씀을 듣고 뭐 그때 이제 뭐 창세기에 관한 말씀이라든가 이제 그런 계시도 있었을 거로 그렇게 봅니다. 창세기도 기록을 했잖아요. 그렇게 하고 성막에 관한 지시들 쭉 이제 그렇게 하셨을 거라고. 하나님과 40일 동안 그렇게 깊이 있게 만나고 내려오니까 모세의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스며들어가지고 얼굴에 빛이 났어요. 모세 얼굴에. 그 정도로 하나님 가까이 갔고 대면했고 오래 있었고 하나님의 영광이 아직 자기 이 육신의 피부 속에 스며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변화산상에서 얼굴에 빛이 났다고 그런 표현이 있는데, 스데반 집사도 죽기 직전에 얼굴에 광채가 났다는 그런 얘기가 이제 좀 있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까이 바라보면 그 사람한테도 영적인 막 빛이 막 나는 것이죠.
실제로 모세 얼굴엔 빛이 났던 거예요. 근데 그런 모세잖아요. 모세를 통해서 막 애굽의 10가지 재앙이 내려가고 출애굽 시키고 홍해바다가 막 갈라지고 시내산에 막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고 올라가서 만나고 이런 모세였어요. 얼마나 대단한 분이었는지 성경적으로 볼 때 엄청나죠. 그런데 사도 바울, 일개 지금 사도 바울이 모세와 자기를 비교를 하고 있는 거죠. 이거는 당시 사람들이 볼 때 뭐 교만하다고 해야 될지 택도 안 된다는 식으로 이제 말할 수 있어요. 근데 감히 이 사도 바울이 모세의 그 직분과 자기를 비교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비교를 어떻게 하느냐 보시면 지금 자기가 새 언약의 일꾼으로 복음의 일꾼으로 참 만족하게 하셨는데 그 율법 조문, 바로 모세의 그 직분이죠. 율법 조문으로 율법 조문을 전해주는 직분이었어요. 그것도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죠. 근데 지금 자기는 율법 조문이 아니라 오직 영으로 지금 하는 직분이라는 거죠. 율법 조문을 전해 직분이 아니고 영으로, 성령으로 하는 직분이다. 구원의 이 복음. 그런데 율법 조문과 영의 직분을 비교하기를 율법 조문은 사람을 죽이는 것이고 영은 살리는 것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모세의 직분은 율법을 사람들에게 하나님 율법을, 거룩한 율법을 전해주었는데 사람들이 율법을 제대로 못 지키잖아요. 보면 우상 숭배도 하고 간음도 하고 그래서 실제로 많은 이제 징계를 받죠. 구약의 역사 속에. 그 나라도 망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게 율법 조문의 직분이에요. 그 율법을 전해준 모세의 직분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법도를 받긴 했는데 그 법도를 깨닫기는 하지만 백성들이 제대로 지키지 못함으로 죽음이 오는 거예요. 멸망이 오는 거라고. 그게 모세의 직분이었어요. 그런데 비하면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영의 직분은 사람을 살리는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함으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는 거예요. 그 죄로 인해서 멸망이 아니고 이 영의 직분, 예수 복음의 직분으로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는다니까요. 살리는 직분이라는 거죠. 훨씬 더 중요하죠. 그리고 7절에 율법 조문의 직분 영광이 있습니다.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났다니까요. 40일간. 그 40일간 있다가 내려서 광채가 났고 그 광채가 뭐 어느 정도 가다가도 없어졌겠죠. 점점 희미해졌겠죠. 어쨌든 얼굴에 광채가 났다니까. 율법 조문의 직분도 그런 영광이 있었어요.
모세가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모세 막 산에서 내려왔을 때 너무 광채가 나니까 얼굴을 쳐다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두려워서. 사람 얼굴에서 빛이 막 나니까 얼마나 두렵겠어요. 너무 거룩하고 막 하나님 같아가지고 쳐다보지를 못하는 거죠. 그런데 그것도 영광이 있단 말이에요. 사람 율법 조문의 직분, 그 율법의 정죄로 사람이 죽고 멸망당하는 그 직분도 영광이 있었어요. 근데 하물며 영의 직분, 사람을 살리고 영생을 얻게 하는 영의 직분은 그것보다 모세의 직분보다 훨씬 더 영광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한마디로 모세 직분보다 지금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의 직분이 훨씬 더 영광스럽다고 하는 거예요. 모세 직분에 비해서 살리는 직분이고 훨씬 더 영광스러운 영원한 직분이다 하는 거죠. 모세와 자기를 그렇게 비교하는 거예요. 엄청난 얘기죠. 어떻게 감히 모세와 비교해서 자기의 직분이 훨씬 더 영광스럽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가? 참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당시에 1세기 유대인들이 저 말을 들었을 때 무슨 택도 안 되는 얘기냐 그랬을지 몰라요. 근데 실제로 세월이 흘러서 보니까 우리 지금 벌써 저 시대로부터 2000년 지나왔잖아요. 비교를 해볼 때 모세가 한 직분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전해주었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일을 하게 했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게 했죠. 근데 사도 바울이 한 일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로마 시대에 수많은 이방인들이 복음을 믿게 되었고 구원을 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복음이 전 세계에 퍼졌죠. 모세의 직분은 이스라엘 안에 머물렀지만 그 몇백만 이스라엘 안에 머물렀지만 사도 바울의 직분은 전 세계에 퍼진 거예요. 수십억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게 된 거예요. 역사적으로 치면 훨씬 더 많죠. 지금 시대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그런 일을 사도 바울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준 그 구원보다 하나님을 물론 섬기게 하고 죄 용서도 뭐 속죄제를 통해서 받게 했지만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어진 예수 복음의 직분은 이건 온전한 용서와 영생이에요. 그리고 전 세계에 퍼진 거죠. 훨씬 더 영광스러운 직분이 된 거죠. 사도 바울의 직분이 모세 직분보다. 그 사도 바울로서는 저 말하기가 정말 조심스러웠겠지만 그러나 이것이 진짜로 얼마나 영광스러운지를 알기 때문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실제로 훨씬 더 영광스러운 직분으로 사역을 한 거예요. 모세보다 훨씬 위대한 일을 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은 십계명도 전해주고 이 율법을 전해줬지만 모세는, 그죠? 율법을 전해줬지만 바울은 지금 로마서, 그 다음에 뭐 우리 고린도 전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이런 바울 서신에 있는 그런 내용을 전해줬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어떻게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고 예수님의 그 부활이 우리에게 어떻게 부활과 영생을 가져다 주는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잖아요. 그 사람들로 하여금 구원받고 사죄를 받고 영생을 얻게 하는 이런 일을 한 거라니까요. 훨씬 영광스럽고 중요한 직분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저런 얘기를 조심스럽지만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꾸 사도 바울이 뭐 전하는 복음이 엉터리니 뭐 참 사도가 아니니 자꾸 그런 얘기들을 하니까, 그런 얘기를 듣고 교인들이 자꾸 흔들리니까 그렇지가 않다 이거야. 나는 복음을 위해 택정함을 받았고 내가 전하는 이 복음은 영생을 얻게 하는 복음이다. 다른 사람이나 다른 천사라도 와서 내가 전한 복음과 다른 얘기를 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렇게까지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것이 진짜 구원의 복음이기 때문에, 영생을 주는 영광스러운 복음이기 때문에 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계속 얘기를 합니다. 3장 13절에 우리는 이 복음을 전하는 바울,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지 않는다 하는 거죠. 그 모세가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내려와서 얼굴에 빛이 나니까 백성들이 막 두려워해요. 사실 백성들, 그건 모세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고 그 영광의 원천이 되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죠. 근데 믿음이 끝까지 이르지 못하고 눈에 막 사람한테 빛이 나니까 그냥 두려운 거죠. 피상적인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쨌든 그게 진실한 두려움이 못 돼요. 그래서 모세가 이건 뭐 누구에게도 유익하지 않다. 자기를 하나님처럼 막 보고 이러니까 덕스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자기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어요. 못 보게. 그건 아무에게도 유익하지 않아. 이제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 모세 얼굴에 비치는 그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떠올려야 되는데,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데 모세를 두려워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가려버렸죠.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어떻게 보면 못 보게 하는 모세의 영광이 아니고 그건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못 보게 하려고 가렸어요. 사람들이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오해를 하니까 모세를 자꾸 하나님처럼 보니까. 근데 바울은 지금 수건을 그렇게 우리는 이 하나님의 영광을 지금 예수 복음을 통해서 퍼뜨리고 있는데 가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오해를 할 것도 없고 가리지 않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조금 더 얘기하겠지만 모세도 그렇고 누구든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면 그 얼굴에 영적인 광채가 나요. 뭐 이렇게 물리적인 광채가 아닐지라도 얼굴이 밝은 거예요. 얼굴이 밝은 것이죠. 그죠? 확신이 있고 사랑이 있고 온화하니까 얼굴이 이제 밝아지는 거죠. 그 영광의 광채가 있는 거예요. 믿음이 좋은 사람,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통하는 사람, 그렇게 되는 거죠. 이제 그렇게 되는데 어쨌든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나타난 이 복음의 광채, 그걸 이제 가리지 않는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얘기하기를 이 14절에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이 그들은 바울 당시에 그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유대인들을 가리킵니다. 이 유대인들의 마음이 완고해서 오늘까지도, 바울 당시까지도 모세로부터 치자면 1400년 흘렀죠. 우리로부터 2000년 전이지만 어쨌든 사도 바울 당시까지도 이 유대인들이 구약을 읽을 때에 수건이 벗겨지지 않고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딱 가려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수건은 언제 벗겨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볼 수 있을까요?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집니다. 예수 믿고 예수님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제대로 보이게 될 것이다. 15절에 또 다르게 표현하기를 오늘까지, 사도 바울 당시까지 막 모세로부터 1400년 흘렀지만 오늘까지도 모세의 글을 읽을 때 모세의 글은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일단 좁게는 그것을 표현하고 넓게는 구약 전체를 얘기하는 거죠. 이 구약을 읽을 때 수건이 그 마음을 덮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 마음속에 수건이 덮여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을, 그 영광을 제대로 보지를 못해요. 수건을 벗겨야죠. 수건이 벗어져야 돼요. 어떻게 벗겨져요? 16절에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질 것이다. 예수님 믿고 예수님 믿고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면 그곳에서 수건이 벗겨지고 그제야 구약이 제대로 보인다는 거죠. 모세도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를 하고 구약의 선지자들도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아브라함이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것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들어와야 수건이 제거가 되고 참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돼요. 구약에 있는. 그 예수님께로 가야 수건이 벗겨진다니까요. 사도 바울 당시 1세기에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거부하는 것이죠. 거부하는 한 그리스도 바깥에 있는 것이고, 그럼 여전히 수건이 그들의 마음을 가리고 있어서 구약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볼 수가 없다는 거죠. 모세 얼굴에 그렇게 수건이 가려졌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못 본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을 때 이 구약도 제대로 보인다고 하는 것이죠.
제가 이제 대학원, 신학 대학원 나오고 대학원도 했는데, 대학원 할 때는 구약을 전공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구약학자들 이렇게 얘기들을 듣는데, 우리 교수님들 통해서 그런 얘기도 듣고 그랬어요. 구약학자들 중에 뭐 신약은 제대로 보지도 않아요. 구약만 파는 거죠. 히브리어 해가지고 구약만 이렇게 파고 하다 보니까 거의 유대인들과 같은 그런 관점을 갖게 되는 거예요. 율법적인 관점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신약보다는 구약이 훨씬 막 하나님의 그 엄중함도 있고 영광도 나타나고 그 제사제도도 정교하고 신약의 예배란 단순하잖아요, 보면. 그러니까 구약이 훨씬 더 좋아 보이는 거죠. 그래가지고 아예 개종하고 할례받고 유대인이 되는 그런 구약학자들도 있었다니까요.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상태에서 구약 아무리 연구해도 제대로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못 봅니다. 제대로 보려면 예수님을 믿어야, 예수님 믿는 그 믿음으로 구약을 다시 봐야 돼요. 예수님이 구약을 어떻게 인용하시는지 보셔야 되고, 사도들이 구약을 어떻게 인용하고 있는지, 어떤 뜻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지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구약이 제대로 보입니다. 그 신약을 완전히 배제하고 구약을 뭐 구약적인 맥락에서 보겠다고 구약만 보면 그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만날 수가 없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너희들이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요. 예수님이 성경이라고 할 때는 그 구약을 얘기하는 거죠. 그때는 신약이 있기 전이니까. 너희가 성경에서 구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그 성경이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다. 구약 성경 전체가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을 안 믿는데 어떻게 구약을 제대로 보겠습니까? 제가 구약 이제 공부를 할 때 보니까 뭐 유대인 신학자들의 주석도 보고 그랬거든요. 카스토라든가 이런 분들 굉장히 유명한 분들이 있는데 그런 유대인이 보는 구약이 달라요. 그 예수를 안 믿기 때문에. 그리고 자유주의 신학자들도 예수님을 제대로 안 믿는 상태에서 그냥 학문적으로만 보려고 해요. 그런 관점으로서는 구약을 제대로 보기가 어렵죠. 정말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는 마음으로 구약을 봐야 구약이 제대로 보이는 거예요. 성경은 철저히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이에요. 예수님의 시각이 아닌 상태에서 구약만 보면은 아주 잘못, 바리새인처럼 이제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어야 구약이 제대로 보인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 맥체인 성경을 이렇게 신구약을 같이 보고 있는데 철저히 예수 중심적인 어떤 관점이 필요한 것이죠. 구약은 구약의 맥락에서 보지만 그러나 예수님께 대한 믿음의 관점을 가지고 함께 봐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얘기하기를 고린도 후서 3장 17절입니다. 타이핑을 잘못했네요. 고린도 3장 17절, 주는 영이시니, 그러니까 예수님은 영이세요. 그래서 주의 영, 예수의 영, 성령이 있는 곳엔 자유함이 있습니다. 있고 18절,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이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이 수건을 벗은 거죠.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본다. 그러니까 거울을 보면 이제 잘 보이잖아요. 거울을 보는 것처럼 주의 영광을 이렇게 직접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 거예요. 수건을 벗어야 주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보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볼 수 있게 돼요. 그렇게 보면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보게 되면 하나님을 점점 닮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수건 가림막 없이 제대로 보게 되고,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그래 봤잖아요. 그래서 영광의 빛으로 자기가 변화되는데, 우리도 마찬가지. 그리스도 안에서 이 수건이 제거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보게 되잖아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이 예수님의 얼굴에 있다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 전서인가 후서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구절이 있어요. 그 예수님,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이 예수님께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보게 되죠. 예수님이 빌립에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보고 제대로 봄으로써 점점 더 우리가 영광에서 영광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조금 어려운 내용인 것 같았지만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렇게 잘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출애굽기 15장 출애굽해서 이제 홍해바다 건너서 찬양하는 내용이죠. 욥기 33장, 누가복음 18장, 고린도후서 3장 말씀 여러분 잘 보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고 기도하는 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